안녕하세요, 마이캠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격벽을 탈거하지 않고 침상을 장착한 스타리아 오밴입니다. 이번 차주분께서는 트렁크 텐트를 연결해 차박을 즐기시는 캠퍼분이신데요. 아이스박스와 낚싯대, 그리고 각종 캠핑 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맞춤형 수납장을 원하셨습니다. 상담을 통해 기존 침상 구조와는 백팔십 도 다른 차주분께서 원하시는 구조로 맞춤 제작을 완료했는데요. 바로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이번 침상은 차주분께서 사용하시는 아이스박스 높이에 맞춰 제작되었기 때문에 높이가 대략 삼십칠 센티미터 정도로 기존 침상보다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침상 왼쪽에는 캠핑 의자가 들어갈 크기의 수납장이 위치하고 있으며 오른쪽에는 아이스박스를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아이스박스가 무겁다 보니 침상 뒤에서 바로 넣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셔서 일반적인 미음자 모양이 아닌 보시는 것과 같은 U자 모양으로 제작해드렸습니다. 또한 양쪽 문은 무거운 짐을 쉽게 꺼내고 넣을 수 있도록 좌우로 열리게 설계했습니다. 중앙 부분의 수납장에는 슬라이딩 서랍이 장착되어 있으며 고하중 레일을 사용하지 않아 그만큼 더 넓은 수납 공간이 확보되었습니다. 이 슬라이딩 서랍은 상황에 따라 쉽게 탈거할 수 있으며 탈부착이 가능한 칸막이를 추가해 짐의 크기와 용도에 맞게 공간을 나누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침상의 양쪽 공간도 간단한 짐을 수납할 수 있도록 설계했으며 휠하우스가 있는 공간은 수납이 어렵기 때문에 뒤쪽에만 문을 장착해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확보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격벽 앞쪽에 있는 수납장은 보시는 것처럼 박스 형태로 제작되었으며 상판은 목심이 박스의 모서리에 정확히 맞도록 정교하게 설계해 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차주분의 캠핑 스타일과 필요에 맞춘 맞춤형 구조로 제작된 스타리아 오밴 차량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침상은 수납장으로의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 기존보다 높게 제작되어 주무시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침상은 차주분의 요청에 맞춘 맞춤 제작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저희 마이캠핑의 기본 구조로 높이를 낮추어 제작할 수도 있으며 물론 격벽을 탈거하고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여 보시는 것처럼 캠핑카로의 구조 변경도 가능합니다. 영상 시청하신 후 따로 궁금한 점은 영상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이캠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